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고린도전서 14장 26절로 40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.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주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은혜라는 단어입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평화를 얻고 구원을 얻었습니다. 그리고 교회에서 우리는 사람들을 은혜로 대해줘야 합니다. 근데 이 은혜로 대하고 우리가 은혜를 나눈다고 한다는 것은 무질서는 아닙니다. 거기에 나름대로 질서를 지켜야 합니다. 특별히 교회나 가정이나 이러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는 질서가 있어야 되는데 직분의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. 직분의 무질서하면 안 됩니다. 직분의 무질서는 무엇입니까? 그것은 자기가 얻은 직분으로 다른 사람들한테 권위적으로 또 사람들한테 무엇을 요구한다든가 이래서는 안 되겠죠. 그 직분으로 그 공동체를, 가정을 섬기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은사의 질서를 지켜야 합니다. 내가 은사로 찬양을 하고 또 섬기고 봉사하고 내가 구제를 하고 다른 사람들을 돕고 가르치고 여러 일들을 할 때에 내가 봉사한다고 내 마음대로 주장해서는 안 됩니다. 우리는 그 일로 다른 사람을 존중히 여기고 그 일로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, 믿음의 가정이 하나님 앞에 함께 나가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주신 직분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걸로 섬기는 자의 자리에 있어야 되고, 또 내가 하나님의 주신 이 은사로 정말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고 다른 성도들을 섬기는 일로 쓰임받아야 합니다. 그때 우리는 그 일로 인정을 받고 또 하나님이 귀하게 쓰임받는 그러한 삶, 가정, 일터가 됩니다. 그러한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질서로 평화를 누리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축복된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